여러분, 예배 시간에 딴짓은 안 돼요.
샬롬 필리 친구들, 함께 이 시간 우리 영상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해요. 우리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나의 가장 낮은 마음 함께 찬양하며 나아갈게요. 우리 박수치며 찬양해요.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우리 마음을 다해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우리 다시 찬양해볼까요? 나의 가장 낮은 마음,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우리에게 축복하신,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알도록 하셨네. 알도록 하셨네. 아멘. 우리 찬양의 이유 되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릴게요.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이 시간 우리 친구들 그 마음 가지고 고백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주님 나를 만나주세요. 우리 이 마음으로 함께 나를 만나주세요 찬양할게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우리 다시 예수님 사랑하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우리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 이 시간 내 맘에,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 주세요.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주님, 이 시간 우리 예배하는 이 시간 가운데 주님 우리를 만나주세요. 이 예배의 주인 되어주세요. 이 시간 우리 함께 예배할 때 정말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 이 시간 함께 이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여 주십시오. 주님, 함께하여 주세요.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십시오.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
하나님, 우리 친구들 가운데, 그 모두의 가운데 오늘 이 예배 시간 가운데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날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시니 너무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 친구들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곳 가운데서도 믿음 잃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마음에 담고 끝까지 하나님만 붙잡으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이제 곧 우리는 오프라인으로 또한 예배드립니다. 우리 같이 오는 친구들과도 함께하여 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필리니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이번 주일날 오프라인으로 드려서 교회에 오는 친구들도 있고요. 이렇게 오지 못해서 지금 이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있어요. 어디서든 예배드릴 때 하나님이 마음 안에 계셔서 깊은 하나님 사랑 느끼고 돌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볼게요. 고린도 후서 12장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내가 받은 엄청난 계시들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과대평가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내가 교만하게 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내 몸에 가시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사탄의 하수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으로 나를 쳐서 나로 하여금 교만해지지 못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이것을 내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주님께 세 번이나 간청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하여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약점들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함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을 기뻐합니다. 내가 약할 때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간사님이 중학교 때 읽은 책이에요. 어린 왕자라는 책이거든요. 한 비행기 조종사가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갑작스럽게 비행기가 고장나서 사하라 사막 한가운데 비행기를 내렸어요. 그리고 그 비행기를 고쳤어요. 태양볕에서 엄청 열심히 고치고 있는 조종사에게 어린 왕자가 찾아왔어요. 그리고 어린 왕자가 그 뒤에서 묻는 거예요. 혹시 날카롭게 가시가 삐쭉삐쭉 나 있는 꽃들을 양들이 먹을까요? 엉뚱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쁘게 고치던 조종사는 그냥 대충 이야기했어요. 아, 그 양들은 다 먹어, 무조건 먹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그 어린 왕자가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뾰족뾰족 나 있는 그 꽃을 먹는다고요? 가시가 그렇게 뾰족뾰족 나 있는데도요? 그러더니 또 골똘히 생각하다가 왜 꽃에는 가시가 나올까요? 가시는 도대체 필요한 걸까요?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자 조종사가 말하는 거예요. 아, 그거 쓸데없는 거야. 그냥 나는 거야. 그냥. 그거 다 쓸데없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자 그 어린 왕자가 곰곰이 생각하다가 갸우뚱하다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꽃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가시가 있어서 꽃이 강해질 수 있는 게 아닐까요? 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서는 간사님은 이 두 사람이 두 가지 생각을 했다고 생각해요. 서로 다른 의견을 이야기해요. 비행기 조종사는 가시는 그냥 쓸데없이 나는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어린 왕자는 꽃이 나약하기 때문에 강하게 하기 위해서 가시가 나온다고 이야기해요. 오늘은 이 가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우리 오늘 말씀 7절에 보면 바울에게는 가시가 있었대요. 그 몸에 뾰족한 가시가 막 박힌 것이 아니라 가시처럼 자신을 찌르고 있는 연약함, 그리고 아픔, 질병, 이런 것들을 말해요. 많은 학자들은 바울이 눈이 너무 안 좋았다, 시력이 점점 떨어졌다, 혹은 간질이 있었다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간질이라는 건요, 몸이 마비되면서 쓰러지는 거예요. 그리고 바들바들 떨고요, 혹은 입에서 거품이 나오기도 하고요, 눈이 뒤집히기도 해요. 그런 것을 바울이 그런 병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해요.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바울은요, 배운 것이 많았고 그리고 매를 안 맞을 수 있는 로마 시민권이라는 귀족과 같은 그런 것도 갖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다 바울은 내가 이렇기 때문에 내가 교만해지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가시를 허락하셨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바울은 그 가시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하나님께 기도가 아닌 간청을 했대요. 하나님, 나 그 가시를 없애주세요 하면서 엄청난 간청을 드린 거예요. 그런데 오늘 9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것은 뭐냐면요, 나의 은혜가 너에게 충분히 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너의 능력은 너가 가장 약할 때, 나의 능력은 너가 가장 약할 때 가장 완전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가시를 없애주신 것이 아니라 가시를 그냥 그대로 남겨두셨어요. 간사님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필리니부 친구들이 생각났어요. 간사님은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이 몸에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 안엔 가시가 하나씩 있다고 생각을 해요. 눈과 귀가 불편한 친구도 있고요. 몸이, 팔과 다리가 불편한 친구들도 있어요. 마음이 아픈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간사님은 우리 필리니부 한 명 한 명에겐 가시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에게 그 가시를 허락하셨어요. 왜냐하면 친구들의 약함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장 강하게 하기 위함이래요. 간사님이 이야기 하나 해줄게요. 재작년에 우리 여름 캠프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온몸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아토피로 고생했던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친구가 정말 몸이 딱딱해질 정도로 긁고 피가 맺힐 정도로 너무 긁었어요. 그런데 참으려고 해도 너무너무 간지러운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그때 보조 선생님 4명에서 5명이 붙어서 얼음 찜질을 해줬어요. 머리에도 얼음을 얹어줬고요. 팔에 얼음을 막 찜질해주면서 팔과 다리에 어디든 목에든 머리든 얼굴이든 다 해줬어요. 그리고 우리 이제 예배가, 우리는 에어컨이 그때 잘 안 나왔기 때문에 그 땀 뻘뻘 흘리면서 예배 드렸는데, 우리 어린이부는 저녁 집회 때 기도를 못해도 2시간에서 3시간을 하잖아요. 우리 친구가 2시간, 3시간 동안 버티기 힘들 것 같아서 기도가 시작될 때 이 친구에게 너 이제 씻고 들어가자, 에어컨 있는 데 가서 쉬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눈물을 흘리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 끝까지 기도할래요. 끝까지 예배 마칠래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 친구는 그 아픈, 간지럽고 아픈 몸을 가지고 2시간 동안 기도했어요. 그리고 예배가 끝나고 그 친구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 회개했어요. 그리고 저 감사했어요. 그리고 우리 가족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기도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혹시 우리 친구들 이 가사 아나요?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이 찬양 아는 친구들 있고 모를 친구도 있는 건데요. 이 찬양의 내용은 그거예요. 가시밭에 백합이 자라요. 근데 그 백합의 향이 너무 진하대요.
가시밭에 있는 백합은 향이 아주 진하대요. 온실 속에 있는 백합보다 훨씬 강하대요. 왜냐하면 그 백합을 가시가 쿡쿡쿡 찌르면서 향을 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연약함 속에서 가장 강한 향을 뿜는 게 백합이래요. 우리 친구들 또한 가시 속에서 가장 진한 향기를 뿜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의 약함은 하나님께서 강함으로 바꾸시기 위해 우리 친구들에게 가시를 허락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나의 가시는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기 위함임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우리 이 시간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라는 찬양이거든요. 우리 같이 찬양할게요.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우리 한 번만 더 찬양할까요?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우리 한 번 더 찬양할까요? 십자가 죄사하셨네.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우리 이 시간 친구들 무릎 꿇을 수 있는 친구들은 무릎 꿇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가장 약할 때 강함이 되시는 주님, 그 주님을 우리가 지금 만나고 싶습니다. 하나님, 그 강함을 허락하시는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나 비록 그 가시가 뽑히진 않더라도 하나님 그 강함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꼭 만나고 싶습니다 하고 우리 친구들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그 가시가 너무 크게 박혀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가장 바라는 것은 그 가시를 뽑는 것이 아니라 그 약함 속에서, 그 가시 속에서 가장 진한 향을 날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 그 강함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다른 것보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는 것은 내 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으로 채워지길 원합니다. 내 굵은 가시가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곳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 친구들이 느끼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향을 품는 그 가시밭의 백합과 같은 사람이 되게 하여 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